실라권, 우리는 왜 더 행복하지 않을까?
우리는 흔히 남과 비교하지 않는 삶을 행복의 비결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실현 불가능한 도덕 교과서의 문구일 뿐이다. 인간의 뇌는 진화적으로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주변 환경과 자신의 상태를 비교하도록 프로그래밍되어 있기 때문이다. 내가 가진 사과가 맛있는지 알기 위해서는 타인의 사과를 보아야 하고 오늘의 따뜻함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어제의 추위를 기억해야 한다. 행복은 정지된 상태가 아니라 차이가 만들어내는 기울기에서 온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 한번 보세요. 역사상 이렇게 풍요로웠던 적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이상하죠. 왜 진짜 행복은 더 멀게만 느껴질까요? 오늘 이 거대한 모순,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우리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걸 가졌잖아요. 그죠? 근데 왜 우리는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숙제입니다. 지금부터 이 질문을 하나씩 하나씩 파고들어 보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정말 많이 듣는 조언이 있잖아요. 행복해지고 싶으면 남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와, 정말 좋은 말이죠. 근데요, 이게 사실 거의 불가능한 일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 본성을 거스르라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정신분석학의 아버지 프로이트는 이미 이걸 간파하고 있었어요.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대조를 통해서 즐거움을 느끼도록 설계된 존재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도덕적으로 부족해서 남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뇌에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어두운 게 있어야 밝은 걸 알 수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불행을 알아야 행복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행복은요, 어떤 고정된 상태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기울기에 가깝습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 저 사람보다 조금 더 나은 나. 바로 그 차이, 그 기울기에서 행복이 생겨나는 거죠. 꽁꽁 얼었던 겨울이 있어야 봄의 따스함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말이죠. 이건 그냥 심리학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경제학에서도 똑같은 증거가 나옵니다. 바로 이스털린의 역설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일단 먹고 사는 기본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돈을 더 많이 번다고 해서 그만큼 더 행복해지지는 않는다는 이론이에요. 핵심은 내가 절대적으로 얼마나 가졌냐가 아니라 남들보다 얼마나 더 가졌다고 느끼느냐. 바로 이 상대적인 느낌이라는 거죠. 이 역설을 정말 뼈저리게 보여주는 예시가 바로 우리나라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이 끝나고 정말 아무것도 없던 시절, 밥 한 그릇만으로도 다 같이 행복해했던 그때와 지금요? 역사상 가장 풍요롭지만 끊임없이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리는 지금의 우리의 모습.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근데요, 이 문제가 요즘 들어서 더 심각해졌습니다. 바로 소셜미디어 때문이죠. 예전에는 비교 대상이 기껏해야 옆집 사는 친구, 회사 동료 정도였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전 세계 상위 1% 부자들의 가장 화려한 순간이 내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중계됩니다.
그러니 내 평범한 일상이 초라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이웃이 전 지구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오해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이거예요. 아무런 고통도 어려움도 없는 완벽한 세상, 즉 낙원을 우리 삶의 최종 목표로 삼는 그런 믿음 말입니다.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세계 여러 종교에서 그리는 낙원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기독교의 천국, 이슬람의 잔나, 불교의 극락. 다들 고통이 없고 원하는 건 뭐든 이루어지는 곳으로 묘사되죠. 근데 여기에 아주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숨어 있어요. 바로 대조와 도전이 없다는 겁니다. 모든 결핍이 사라진 곳에서는 역설적이게도 기쁨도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작가 조지 버나드 쇼가 이 점을 아주 날카롭게 짚어냈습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행복은 뭐다? 아주 쉽게 풀이한 지옥이다. 와, 변하지 않는 기쁨은 사실상 고문이라는 말이죠. 생각만 해도 좀 끔찍하지 않나요? 이런 고대 낙원 이야기가 그냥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로또 당첨돼서 평생 일 안 하고 놀고 먹고 싶다는 우리들의 꿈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실제로 인류의 노동 시간은 계속 줄어왔는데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는 오히려 더 늘고 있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어쩌면 우리에겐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없을 때 만족이 아니라 공허함이 찾아온다는 증거 아닐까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오해를 짚어볼 시간입니다. 이건 아마 우리 모두가 가장 자주 저지르는 실수일 텐데요. 바로 찰나의 쾌락을 길고 깊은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뇌과학을 들여다보면 답이 좀 더 명확해져요. 우리 뇌에서 짜릿함을 담당하는 도파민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언제 가장 많이 나올까요? 놀랍게도 우리가 원하던 걸 딱 손에 넣었을 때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걸 손에 넣기 직전, 그 불확실하고 두근거리는 과정 속에서 폭발적으로 분비된다고 합니다. 왜 금지된 게 더 끌리는지 이제 좀 이해가 가시죠? 하지만 일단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요. 그때부터 쾌락의 쳇바퀴라는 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쳇바퀴 위를 아무리 달려도 제자리인 것처럼 아무리 좋은 걸 얻어도 금방 익숙해지고 행복감은 원래 수준으로 돌아와 버리는 거죠. 그리고 우린 또 다른 자극을 찾아 쳇바퀴를 달려야만 합니다. 이겁니다. 어제는 꿈에 그리던 사치품이었는데 오늘은 그냥 당연한 필수품이 되어버리는 거죠. 우리 뇌는 이렇게 익숙해진 것에는 더 이상 보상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쾌락만을 좇는 건 결국엔 이길 수 없는 게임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무엇이 진짜 행복이 아닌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비교, 완벽한 낙원, 찰나의 쾌락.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죠.
그렇다면 현대 과학이 말하는 진짜 행복의 공식은 대체 뭘까요? 긍정심리학에서는 행복으로 가는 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봅니다. 하나는 헤도니아, 그냥 기분 좋은 거, 맛있는 거 먹고 편한 거 찾는 거죠. 다른 하나는 에우다이모니아입니다. 이건 좀 달라요. 내 삶의 의미를 찾고 나 자신을 성장시키고 가치 있는 일을 하는 데서 오는 행복이에요. 이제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진짜 행복의 열쇠는 쾌락이 아니라 바로 이 의미에 있습니다. 그럼 이 의미 있는 삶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 아주 실용적인 도구 상자가 있습니다. 첫째, 몰입의 순간을 찾으세요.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흠뻑 빠져드는 그런 일이요. 둘째, 좋은 스트레스를 일부러 만드세요. 운동처럼요. 힘든 만큼 성취감도 크고 쉬는 시간의 달콤함도 배가 되죠. 셋째, 물건 대신 경험을 사세요. 멋진 물건은 남과 비교하기 쉽지만 소중한 추억은 온전히 내 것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겁니다. 깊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가꾸는 것. 이게 장기적인 행복의 가장 확실한 예측 변수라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나눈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에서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 메시지일 겁니다. 독일의 대문호 괴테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좋은 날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만큼 견디기 힘든 것은 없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이 한 문장이 전부 담고 있죠. 도전이 없는 삶은 기쁨도 없는 삶이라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모든 게 완벽한 상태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무언가를 극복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에 있습니다. 배고픔과 만족감, 긴장과 이완, 그 사이를 오가는 리듬, 그 자체가 바로 행복의 본질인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행복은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는 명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내야 하는 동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행복은 배고픔과 만족 사이, 그 틈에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둘째, 일부러 자발적인 불편함을 만들어 보세요. 힘들게 운동하고 찬물로 샤워하는 것처럼요. 그래야 평범한 편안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없는 삶을 꿈꾸지 마세요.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기쁨을 찾으세요. 자, 이제 듣기만 하는 건 끝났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진짜 행복을 위해서 오늘 어떤 작은 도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는 불완전한 지상에 살기에 역설적으로 천국보다 더 강렬한 행복을 맛볼 수 있는 가능성을 품고 있다. 행복은 낙원이라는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마주한 결핍을 채워가는 그 치열한 과정 속에 숨어 있다. 그러니 완벽한 행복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당장 내 삶의 작은 균열과 결핍을 허하라. 그 틈새로 진짜 행복이 스며들 것이다.